안녕하세요. 와장창TV 간헐적 지식인 남자 조영창입니다. 오늘은 성주 칠곡 고령 선거구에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자유한국당 정희용 후보 모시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도 사실 어떻게 보면은 잘 몰라요.
예.
정, 정 후보를, 그죠?
예.
그게.
오늘 제가 낱낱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죠? 예. 정 후보 본인, 본인, 본인 입으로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예.
예. 먼저 우리 와장창티비에서 저희 정희용 후보 사무실 방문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사무실 보시니까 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저, 젊, 젊은 분 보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예. 예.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고령성주 칠곡군의 국회의원 예비후보, 세대교체 후보, 정의희망 용기 사십 대 정희용입니다. 우리 와장창TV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이 칠곡에 있는 왜관초등학교하고 왜관중학교를 졸업했습니다.
네.
그래서 왜관에서 칠곡군에서 자라났습니다. 칠곡을 자라고 경북대학교에서 이제 정치학을 공부하고 성주 고령이 국회 저 지역구였던 주진우 국회의원 비서로 정치권에 이제 입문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주진우 의원이 비서를 하고 그 한전 케이디엔이라는 공기업에서 제가 또 한 십여 년, 십 년 안 되게 좀 근무를 하고, 그리고 김황식 총리님 서울시장 선거 캠프에 합류를 했다가 나경원 의원님 이제 보좌관으로 선거를 치르고 이제 보좌관으로 근무를 하고 이철우 도지사님 경제특별보좌관으로 도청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네.
제가 국회에서 근무를 하고 도청에서 도지사 보좌관을 하면서 이 국회의원을 모든 것을 보좌하면서 누구보다 국회의원을 잘할 수 있다.
예.
그래서 그리고 도청에서 근무하면서 우리 경상북도의 경제와 민생에서 아주 낱낱이 속속들이 살펴봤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그런 생각에서 제가 우리 고향 발전을 위해서 한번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열정과 지식 쏟아부어 보고자 지금 예비후보에 등록하고 열심히 뛰고 있는 정희용입니다.
아, 말 짧게 해달라고 하는데 계속 얘기하시네요. 아, 내가, 어, 그렇게.
다시 할까요?
<laughs> 아, 괜찮습니다.
<laughs>
그냥 하시고요. 음. 사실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 뭐 하지만은 예전에는 사실 보좌관 출신들이 여의도에 많이 입성했었습니다. 요즘은 사실 굉장히 좀 뜨문뜨문해졌습니다.
예.
그죠? 그런 마당에 어떻게 지금 이렇게 하기 힘든 길을 왔는데 출마의 변화를 한번 이야기하신다면 어떠, 뭐 때문에 나왔습니까? 보좌관 하기 해서 배지 달기가 쉽지 않아졌는데 예전하고 달리.
예, 예전에 그 어떤 총재님이 계시고 이런 시절에는 뭐 와이에스, 디제이 이런 시절에는 그 가신들이 있기 때문에 그 보좌관 그룹들이 굉장히 정치권에 등용하는 어떤 등용문이 됐었습니다.
예. 아, 그렇죠. 가신들이 있었죠? 예.
보좌관이라는 것이.
예, 그렇죠. 예.
그러다가 이제 이제 야당 십 년, 다시 여당 십 년을 하면서 보좌진보다는 외부 전문가들이 우대를 받는 분위기였는데, 지금 다시 보좌관들, 그러니까 이 정치를 알고 여의도의 생리를 너무 잘하는 보좌관들이 필요하다는 분위기로 다시 지금 분위기가 바뀌고 있습니다. 특히 일전에 그 민주당의 외부 영입 인사 중 한 사람이, 젊은 사람이 검증이 안 되는, 안 되면서 파장이 있으면서 우리 내부, 정치권 내부에서 우리 좌파 내부에서 검증된 인사들을 키워야 된다, 이런 목소리들이 있습니다. 그런 흐름에 있어서 제가 이번에 국회의원에 출마하고자 하는 이유는, 제가 다니면서 많은 분들을 만납니다. 많은 분들을 만나는데 지금 경제가 완전히 무너졌다. 문재인 정부가 완전히 실패했다. 경, 특히 경제를 망가뜨렸다. 대한민국이 암담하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정치가 너무 희망을 주지 못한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고향에 칠곡, 성주, 고령에 새로운 인물을 키워야 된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문재인 정부의 경제 전횡에 맞서고 우리 국민들에게 희망을 주는 정치, 그리고 우리 고향의 칠곡의 아들로서 우리 칠곡, 성주, 고령의 미래 비전을 제시하기 위해서 국회의원에 출마하게 됐습니다.
예, 한국당 후보로서 사실 저도 젊은 보수로 좀 리나이, 어, 뭐랄까, 이게 라인업이 새로, 새로웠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한국당이 너무 좀 늙은 보수가 되고 품위도 없고 대안도 없고 능력도 없는 보수가 돼버려서 민주당을 욕하고 있지만 사실 한국당이 과연 대안이 되느냐 하는 이런 이야기도 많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정희용 후보가 한국당 후보가 돼야 되는 이유가 있다면요.
저도 뭐 우리 본부장님 말씀에 가슴이 아픕니다. 뭐 우리 선배 의원님들께서 뭐 못한 건 아닙니다만은 이 시대적 흐름이라는 것이 지금 문재인 정부를 견제를 지금 못하고 있는 건 맞습니다.
예.
네. 왜냐하면 작년에 공수처법, 선거제법 일방적인 개편에 일방적으로 밀릴 수밖에 없었거든요.
예.
물론 저는 이해는 합니다. 왜냐하면 의회 민주주의 하에서 숫자가 밀리기 때문에 그 폭거를 막지 못했는데, 그럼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정부 여당의 전횡을 막으려면 이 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의석수가 버텨줘야 되는데, 지금 자유한국당이 현재 지금 백팔 석입니다. 네. 이 백팔 번뇌 속에 있는데 우리 백팔 석을 넘어서서 견제할 수 있는 건전한 견제 저지선까지 돼야 되는데, 그러면 자유한국당이 스스로 쇄신하고 변화해서 중도층들의 표를 끌어오지 못하면 저지를 할 수가 없습니다. 폭거를. 네. 그러면 자유한국당의 변화 쇄신을 보여주는 것은 결국은 가장 핵심은 세대교체다. 사람이 바뀌고 새로운 물이 들어가야 새로운 길이 열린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번에 자유한국당에서는 새로운 인물을 공천을 하고 이 젊은 세대와 소통이 되는 후보를 공천을 했을 때 이 중도층들, 수도권에 있는 중도층들 표심을 끌어들여서 우리가 많은 의석수를 확보해서 제대로 된 견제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저도 사실 민주당이 지금 오팔육들이 주축인데요.
네.
그 한국당이 그에 대항하려면은 보다 더 젊은 세대, X세대, 소위 말하는 X세대, 교복 자율화 세대죠. 그런 세대까지 더 낮춰서 리뉴얼하는 필요가 있지 않냐 생각하는데, 나이가 젊다고 해서 반드시 꼭 참 강한 건 아니거든요. 그 젊은 보수라고 표방하셨는데 젊은 보수로서 어떤 활동을 하고 싶습니까? 그러면 제일 보수가 중점을 둬야 될 활동이 있다면은
저는 앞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지금 가장 필요한 것은 무너진 경제를 살려야 됩니다. 네. 지금 최저임금, 근로시간 문제, 단축 문제가 있어서 이 기업하는 분들, 소상공인들, 지금 전체 경제가 다 힘듭니다. 그래서 이 경제를 살리는데 주안점을 둬야 되고, 두 번째는 정치를 제대로 만들어야 되는데 정치가 이 분열이 돼서 그러니까 자기 진영만 보는 정치가 돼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 정치를 당선이 될 때는 오십 퍼센트로 당선이 되더라도 오십 점 일 퍼센트로 당선이 되더라도 당선이 된 이후에는 백 퍼센트 국민들을 보는 정치를 해야 되는데 자기 진영만 보는 정치 가지고는 더 이상 희망을 줄 수 없다. 그리고 또 하나, 특히 우리 칠곡 같은 경우는 이 미국 무대도 있습니다만은 호국의 고장입니다. 이 지금 한미 동맹이 무너지고 한미일 삼각 협력 체제가 무너졌습니다. 대한민국의 외교와 안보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이거는 지금 총체적인 난국이다. 경제 망가졌고 정치는 희망을 못 주고 외교 안보는 완전히 파탄났고 이래가지고 대한민국이 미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제가 육이오 전투 때 낙동강 방어선에서 다시 대한민국을 살려냈습니다. 지금 무너져가고 있는 경제, 정치, 외교 안보를 우리 낙동강 전선, 호국의 고장 칠곡, 성주, 고령에서부터 제가 반드시 살려내겠다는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여기는 지금 어떻게 보면 현역 의원이 지금 유고 상태입니다. 그죠? 유고 상태인데다가 또 어쨌든 또 민주당의 뭐 어떤 강력한지 안 한지 모르겠습니다. 민주당의 어떤 유력한 후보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지금 본, 예선을 거치더라도 또 본선이 남아있는데 어떻게 뭐 이길 비책이 있습니까?
저는 제가 자유한국당에서 공천을 받으면 네. 반드시 승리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어떻게 해요?
왜, 왜냐하면 지금 민주당의 유력한 네.
예, 예.
그 점쳐지는 이제 후보께서 칠곡군에서 네. 군수를 역임하신, 그리고 군수 지난번 선거에도 군수 출마를 하셨던 아주 칠곡계 출신으로서 인지도가 굉장히 높으신 분입니다.
그렇죠. 예. 예, 상당한 또 자기 표밭도 가지고 계신 분이에요.
맞습니다.
예.
예. 그러면 칠곡, 성주, 고령이라는 삼 개 군의 구도에서 칠곡군이 인구가 십이만 명이고 성주가 사만 오천이고 고령이 삼만 오천 예. 오천 명입니다. 그럼 칠곡 출신 민주당 후보를 이기기 위해서는 반드시 칠곡 출신 자유한국당 후보를 공천을 해야 한다. 그래야지만 소지역주의 바람을 차단할 수 있다. 거기다가 더해서 지금 칠곡, 성주, 고령이 인구 평균 연령을 보면 칠곡이 평균 사십이 세, 성주가 사십이 세, 아, 오십이 세, 죄송합니다. 오십이 세, 고령이 오십일 세 이렇습니다. 네. 그러면 상당히 젊은 층들, 대한민국 허리, 경제의 허리, 삶의 허리층 사십 대, 오십 대층 두껍다고 볼 수 있습니다. 육십 대도 있습니다만은 두꺼운데, 그러면 이 표의 확장성 부분을 봤을 때 변화를 갈구하는 우리 주민들에게 사십 대 젊은 후보가 나타났을 때만이 민주당으로 갈 표심이 저한테 올 수 있다. 그래서 지역으로 보나 세대적인 측면에서 보나 이 젊은 후보인 칠곡 출신의 정희용이를 공천하는 것이 반드시 승리하는 비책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끝으로 짤막하게 지역 유권자들한테 한 말씀만 해주세요.
짤막하게 말씀드려야 할까?
아, 길게 하면 자릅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예.
이 사십 대 젊은 후보, 우리 고령성주 칠곡의 아들 정희용입니다. 국회의원 보좌관, 도지사 경제보좌관을 하면서 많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준비되어 있는 후보 정희용이 싹 바꿔서 우리 정부 여당의 폭고와 일방적인 일방통행식 정치를 막아내는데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꼭 힘을 보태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